예, 다음은 공교 2기 수료하신 황우선 목사님 나와셔서 축하의 말씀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축사라는 것은 이제 축하의 말씀인데, 사람의 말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했거든요. 하나님, 축사의 말씀을 해야 되는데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여러분들이 항상 훈련 받으면서 핵심이 그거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친밀한 교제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 주시기를, 야, 너 주일날 설교하지 않았냐? 그거 해라. 그런 감동을 주셨어요. 제가 이번 주 6월 11일, 그 다음에 지난주 6월 4일날 디모데후서 2장 1절로 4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군사, 뭐라고요? 네, 하나님의 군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요즘 시대를 봐도 그렇고 너무나도 영적으로 어두워지는 시대인데 이 시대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 군사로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된다. 그런 감동을 주셔서 제가 지난주와 이번 주에 말씀 증거했습니다. 제가 디모데후서 2장 1절로 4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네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군사라는 것은 군대에서 지휘관의 지휘를 받는 군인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지휘관, 바로 영적 지휘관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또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다른 보혜사를 이렇게 너에게 하나님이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성령님이 우리의 지휘관이죠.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여기 계신 그분이 우리의 지휘관이기 때문에 그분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번에 이제 4기, 5기, 4기, 5기, 6기 주로 수료하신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군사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번 수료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게 다시 시작이라는 거죠. 우리 정말 목사님이 이게 강의 때 하시는 거 보면은 진짜 지금 이것은 우리가 성령의 9가지 은사, 또 9가지 해가지고 18가지 은사, 그 다음에 더 권능의 은사, 그런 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번 이렇게 훈련 받은 게 걸음만 뛴 거라는 거예요. 이번 훈련 받았는데 왜 나 안 되지? 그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단계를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군사가 되기 위한 조건, 제가 주일날 설교 말씀한 거랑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강해야 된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강한 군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 세계가 또 동물의 그 세계가 약육 강식의 세계잖아요. 예. 약한 자의 고기를 강한 자가 먹는 것처럼 영적 세계도 똑같은 거예요. 치열한 거예요. 치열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귀신, 악령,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두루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해야 된다는 거죠. 성령 충만해서 진정으로 성령 힘을 내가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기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처럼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여러분이 좋은 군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을 잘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훈련 나오실 때도 힘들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런 고난과 훈련과 연단을 잘 받아야 어떤 군사가 된다고요? 좋은 군사가 된다는 거예요. 네, 제가 또 하다 보면 이제 설교가 되니까 <laughs> 빨리 끝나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아야 된다. 네, 우리가 뭐 하려면은 너무 막 할 일이 많죠. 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나 따라오라 할 때에 그물을 버려두고 그 다음에 배와 부친을 버려두고 쫓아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수료하시는데 진정으로 강한 군사가 돼야 되고 또 고난과 훈련을 잘 받아야 되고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성령님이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좀 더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 주셔가지고 이게 보니까 그 1800년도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성령의 그 불을 일으킨 찰스 피니 목사님이 계셔요. 예. 이분이 가는 곳마다 안수하지 않은데도 그냥 그 주위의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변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수만 명이 변화됐어요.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임재 역사예요. 임재 역사. 예. 우리가 전도할 때 가서 뭐도 나눠주고 또 여러 가지 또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또 가정 방문하고 많이 하지만은 그런 것도 우리가 해야 되지만은 더 수준이 올라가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내 안에 신령한 집이 지어지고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면은 하나님이 성령님 내 안에서 직접 하셔서 이 찰스 피니처럼 직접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이 점점 점점 작아진다는 거예요. 내가 하려면은 더 힘들고 너무 힘들죠. 그러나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쉬워진다는 거예요. 우리 정말 목사님이 그러시잖아요. 치유사역 참 쉽죠. 예. 올라가면 쉬운 거예요. 내가 하면 어려운데 성령님이 하시면 쉬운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이렇게 여러 가지 여기 말고도 많은 그런 게 있죠. 그러면 있는데 그 수준이 다른 거죠. 어떻게 보면 뭐 불사역, 기름 부음 사역 있지만은 이 찰스 피니 목사님처럼 그냥 가면은 벌써 다 많은 사람들이 회개가 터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임재사역, 임재사역. 할렐루야. 네, 임재사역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길 바랍니다. 제가 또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작년 11월 달에 테레를 봤는데 토네이도가 막 나오더라고요. 엄청나잖아요. 회오리 바람. 일어나는데 이 토네이도가 생기기 위해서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번개를 통해서 토네이도가 생기는데 처음에 번개를 통해서 폭풍이 만들어져요. 폭풍이 만들어지는데 이 폭풍의 5,000개의 폭풍 가운데 토네이도가 되는 것은 단 한 개예요. 5,000대 1이에요. 근데 토네이도도 등급이 있습니다. 토네이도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있는데 4, 5등급 되는 것은 거기서 1%예요. 예. 그러니까 폭풍 5,000개에서 토네이도 하나가 되는데 또 토네이도가 또 수많은 토네이도 가운데 4, 5등급 높은 엄청난 토네이도가 되려면은 그 공기의 힘, 바람이 엄청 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모형과 그림자죠. 그래서 그 사역자의 단계라는 거예요. 폭풍 같은 단계, 토네이도지만 1등급, 4, 5등급 같은 엄청난 성령이 충만한 성령의 바람이 엄청난 그런 등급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나에게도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은사를 가지고 내가 우리 교회를 부흥시키고 내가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교제됨으로 내 안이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복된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들이 진짜 강한 군사, 좋은 군사, 앞으로 하나님의 기심 받는 우리 4기, 5기, 6기 수료생 여러분 되길 바라면서 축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다음은